이 골반이라는 것을 통해서 생기죠. 한쪽 골반. 뭐 장골이라고 쳤을 때 여러분들 이 한쪽 골반에서의 문제, 같이 골반이라는 것을 봤을 때 다 이 세 가지 근육, 세 개의 근육이 골반에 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렇죠. 우리가 그 근막경선의 법칙을 얘기했을 때 이 에이에스아이에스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죠. 왜 그럴까요? 에이에스, 자, 복습을 한번 해볼게요. 에이에스아이에스는 왜 중요하다? 이게 roundhouse 개념이 있다 그랬잖아요. 즉, 어떤 힘을, 힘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곳입니다. 힘의 방향을 바꿀 수 있고, 표면 전방선에서는 이게 어떻게 가냐면 우리가 표면 전방선 할 때 더 이야기할 거지만은 이 장골이 하나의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는 거죠. 그래서 간접 연결이라고 그랬어요. 간접 연결을 통해서 힘이 위로 올라간다. 그렇죠? 이 이야기를 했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힘의 연결을 무엇이 하고 있다? 골반을 통해서 하고 있다. 그래서 근막경선의 후방선이 망가지면은 앞쪽에 있는 표면 전방선도 망가지는 거 생각을 해보셔야 되지만은 전방선을 떠나서 관련된 근육들, 그 구조물에 붙는 근육들에 의해서 우리가 통증을 일으킬 수 있다. 어, 어느 부분에? 여기 이 부분이죠. 무릎 내측 부분에 통증을 일으킬 수 있다. 요, 이 부, 이것을 항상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 근막경선 법칙에 의해서 이 두 개의 근육은 포함되지는 않지만 에이에스아이에스에 붙는다는 거, 그 다음에 골반에 붙는다는 것을 예의주시해야 된다는 겁니다. 골반이 틀어진다 했을 때 다른 근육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, 그 다음에 근막경선의 법칙 중에 하나의 roundhouse 개념을 통해서 힘의 방향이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, 어느 쪽으로 전달될 수 있는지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 그래서 표면 후방선을 공부한다고 했을 때 표면 후방선만 생각하시면 안 되고, 이것을 통해서 이 부착 부위가 이 근육 중 하나가, 이 햄스트링 중에 하나가 골반에 붙기 때문에 이것을 통해서 과연 어떤 문제가 만들어질 수 있는지도 생각을 해보셔야 합니다. 이렇게 해서 골반의 경사가 어, 심하게 되면은 당연히 허리에 통증을 유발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통증을, 뭐 고객이 통증을 호소한다, 이 시술자가 통증을 호소한다 그랬을 때 여러분들 항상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, 아, 이게 어떤 것 때문에 이런 통증이 일어날 수 있는지 감별 진단을 꼭 하셔야 하는 것이 좋지만은, 그게 잘 안 된다 그러면은 근막경선 차원에서만 접근하더라 그래도, 자, 그럼 이것을 후방선 쪽으로 접근을 할 것인지 전방선으로 접근할 것인지 아니면 다른 경선으로 접근할 것인지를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.